북한이 미국의 대화 제의를 일축하고 단거리에 이어서 중장거리 미사일까지 발사한 데 대해 미국이 모든 옵션이 테이블 위에 있다고 경고하고 나서서 한반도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모두를 모욕하는 북한에 대해 모든 옵션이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다고 강력히 경고하는 등 군사조치를 포함하는 강경 대응을 천명하고 나섰습니다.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북한은 미국이 내민 대화 제의를 걷어차고 단거리에 이어 일본 상공으로 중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해 한반도 안보를 다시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 허버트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 니키 헤일리 유엔 대사, 조셉 던포드 합참의장 등이 일제히 나서 한국, 일본과 함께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은 이웃 모든 국가들을 모욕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위협하고 안정을 깨는 행동은 북한 체제의 고립만을 더욱 심화시킬 것이며 미국은 모든 옵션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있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북한이 전날 발사한 미사일은 초기 분석 결과 아이알비엠 중장거리 미사일로 파악됐다고 처음으로 공식 확인하면서도 괌을 비롯한 미국에는 즉각적인 위협이 되지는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니키 헤일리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긴급 소집된 안보리 회의에 들어가며 북한이 일본 상공으로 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용납할 수 없고 무책임한 행동이며 그간 모든 유엔 결의를 위반해왔기 때문에 이제 중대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앞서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은 강경화 외교장관과의 전화통화에서 유엔 안보리 등에서 더욱 강력한 대북 압박 조치를 강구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맥매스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관 그리고 조셉 던포드 미 합참의장과 정경두 신임 합참의장 간의 긴급 통화에서는 군사조치를 포함하는 강력한 대응을 취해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한국은 즉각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를 출격시켜 폭탄 투하 훈련에 나섰으며 미국은 비원비 전략 폭격기나 비투 스텔스 폭격기, 에프 이십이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차세대 전투기, 핵잠수함 등 전략자산을 순차적으로 한반도에 출동시켜 무력 시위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미국 지도부는 새로운 레토릭을 자제하고 모든 옵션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있다는 기존의 경고만 다시 발표해 북한의 추가 고강도 도발이 없는 한 초강경 대응에 한반도 긴장을 급속히 고조시키는 충돌 위기는 피하려 할 것으로 미 언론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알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